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제티비의 황제입니다. 네. 아, 저의 흰둥이, 흰둥이에요. <laughs> 고맙다, 흰둥아. 네, 오늘은 아, 분당과 성남의 아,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는 여기가 바로 어, 판교 락실내 바다 낚시터에서 즐겁고 재미난 어, 바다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답사를 몇 번 했어요. 답사를 몇 번 했고, 요번에 전체적으로 어, 이 인테리어라 그러나요? 리모델링을 좀 했습니다. 어닝 설치를 많이 해놔가지고 이 어닝 바베큐 같은 것도 해놓을 수 있게끔 해놓으셨더라고요. 자, 그러면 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울 경기권에서 너무 가까우니까 너무 좋다. 어. 근데 과연 이제 고기는 얼마나 잘 나올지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인테리어를 싹 바꿨어요. 인테리어를. 안녕하세요. 어, 안 계신가? 안녕하세요. 음, 세 시간. 이렇게 매점, 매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가 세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뭐 이런 거 어, 문의해 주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나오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보다 먼저 앞서신 분이 계셔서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 소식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날씨가 너무 좋은데? 비 소식인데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다고? 어? <laughs> 너무 좋은데? 근데 여러분들 낚시를 할 때 비나 바람도 굉장히 좀 그렇지만 날씨가 너무 좋잖아. 이 태양빛도 정말 무서운 거예요. 팔 다 타요. 그리고 지나치게 태양빛에 있으면 어, 쓰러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실내 바다 낚시터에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 없는데. 자리가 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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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낚시 좀 하려고요. 오늘 저는 세 시간만 하겠습니다.
그죠?
세 시간.
세 시간에
네.
어, 그리고 미끼 지, 지렁이하고 새우하고 그리고 낚싯대 대여까지.
미끼는 네. 아, 미끼 지렁이 새우 낚시대요.
네. 네.
하시면
음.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지렁이, 낚싯대 대여까지 세 시간에 세 시간 플러스 낚싯대 대여 플러스 지렁이하고 새우까지 얼마예요?
오만 삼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오만 삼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현금, 현금이시면 미끼 서비스 드리니까 네, 사만 구천 원.
네, 현금. 네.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에 세 시간 동안 하실 수 있어요. 싸지요, 여러분들. 네. 제, 이, 두 번,
아, 새우하고 지렁이 하나씩?
네, 새우 지렁이.
아, 죄송해요. 제가 사천 원 더 주셔야 되네요.
어. 아, 사천 원.
네네, 하나하나 서비스인데.
자, 엔지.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엔지, 엔지. 자, 편집 안 하는데 저는 큰일 났네. <laughs> 편집 안. 어, 사천 원 더 내야 된대. <laughs> 사천 원 더 내야 돼. 이거 굉장히 의외, 의외의 엔지가 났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사천 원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얼마죠?
네네.
총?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네, 아까 처음에 오만 삼천 원.
네, 세 시간에 낚싯대 대여 플러스 지렁이 미끼하고 새우 미끼까지 해서 오만, 오만, 오만 삼천 원이에요.
오만 삼천 원.
참고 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낚싯대 드릴게요.
여기 어종은 어떻게 나오나요?
어종은 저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아, 지금, 아, 제가 어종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음. 아, 자, 자, 그냥 잠깐, 잠깐만요.
네, 네, 네.
<laughs> 그냥 이거 보시면 돼요. <laughs> 자, 이거 여기 보시면 다 나와요. <laughs> 이제 드문 경우가 오늘 많이 생기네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낚싯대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응. 어, 어, 막대찌로 해주세요.
구멍찌, 막대찌? 막대찌? 네.
막대찌.
저희가 이렇게 낚시 바늘 하나 세팅
혹시 영상에 나오셔도 되나요?
모자이크 처리해 주실 거죠?
아니, 아니요. 그 저희는 그런 안 하네요.
아, 네.
그러면 그냥 그 낚싯대만 보이는 걸로 할게요.
잡으시다가 바늘이 끊어지시면 그때는 바늘 구입하셔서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낚싯대에 문제가 생기시는 경우에는 네, 교체해드립니다.
음, 네. 음.
이제 올라가셔서
자, 이렇게, 이렇게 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낚시 시작.
올라가셔서 이제 마음에 드시는 자리에서 네, 시작하시면 돼요.
아, 네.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오, 오. 저는 이쪽 자리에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둡다. 어둡다. 어둡다.
제 번호, 제 번호는 요렇게, 요렇게. 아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구 번입니다. 구 번에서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늘은 또 이렇게 하겠습니다. 낚시터가 아담하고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자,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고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동을 좀 시켜줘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오, 바늘. 바늘이 이렇게 있고, 막대찌로 진행할 거고. 와, 여기는 또 찌고무를 이렇게 해놨네. 찌고무로. 와, 신기하다. 야, 면사 매듭으로 안 했네요. 면사 매듭으로 안 하고 찌고무로 해놨네. 와, 무슨 장난 아니네. 하여튼 수심은, 어, 수심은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한, 일 미터 정도 잡아놓으신 것 같아요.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실내 낚시터에서 고기를 잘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음, 좀 미안하지만 얘가 갯지렁입니다. 근데 미안하지만 이 갯지렁이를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요렇게 요만하게만 작게 작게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입질을 받았을 때 확 챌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무거워요. 이렇게 작게, 작게 받으시면 돼요. 수심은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집이 있는데 어집에 최대 가깝게 던져주세요. 라인이 있는데 라인을 최대한 많이 풀어줘요. 여유롭게. 기다리시면 돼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고기들은 소리에는 크게 반응을 하지 않는데 진동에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살살 걸어야 돼요. 크게 걸리면 안 돼요. 그렇죠? 저는 오늘 어, 판교 낙 바다 실내 낚시에서 즐겁고 재미난 낚시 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잡으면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황지였습니다.